여러분, 성경에는요 금식에 대한 예로 가득 차 있어요. 다니엘이 금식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단지 그것만이 아니고 금식하면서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의 원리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다니엘은 약속의 말씀에 기초해서 기도했다는 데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긴 그 성경을 다니엘이 연구를 하게 된 거예요. 이 말씀을 그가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이루실 거면 왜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 안 해도 어차피 하나님 이루실 거 아닙니까? 십이 절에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근본적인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이거 첫 번째 원리예요. 두 번째 원리는 다니엘은 백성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동일시 여겼다는 데 있습니다. 다니엘은 아, 그들의 죄예요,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라고 하지 않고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회개 기도를 드려요. 다니엘이 언제 반역했습니까? 다니엘은 그런 적 없잖아요. 얼마나 신실하게 살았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내가 모태에 죄 중에 출생했다. 나의 본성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악 중에 출생했다는 거예요. 내가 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거라기보다는 나도 그들과 다를 게 뭐냐. 나도 조상들의 세대에 태어났더라면 나도 하나님 분해했을지도 모릅니다. 내 안에도 죄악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때와 장소와 환경이 달라도 나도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죄를 지었을 겁니다. 나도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다니엘이 민족과 하나님 그 사이에 서서 중보하고 있는 이 모습이 두 번째 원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주님께서 자비하시기 때문에. 주님 자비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성품에 의지해 기도하는 겁니다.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죄가 끝나고 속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다니엘의 기도에. 여러분, 금식하면서 약속의 말씀 의지하고 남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우리의 죄로 여기고 함께 회개 기도하며 성품에 의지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그 기도에 신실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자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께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